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완전한 순종을 기뻐하십니다. 예수 믿는 우리가 순종에 실패하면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사무엘서 15장 22절입니다. 사무엘이 말합니다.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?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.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사울을 버리십니다. 여러분, 무서운 말씀이에요. 여러분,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는 거 생각해야 해요. 근데 우리는 그거 생각하지 않습니다. 불순종해도 쉽게 생각해요. 여러분, 기도해라. 그럼 기도해야 됩니다. 근데 기도하지 않는 걸 쉽게 생각해요. 예배해라. 그럼 예배해야 됩니다. 근데 예배하지 않은 걸 쉽게 생각해요. 말씀을 읽어라. 그러면 읽어야 되는데 말씀 읽는 걸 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내가 불순종했다고 하는 사실조차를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어요. 심각한 거죠. 근데 하나님은 사울이 불순종하니까 버리시는데 하나님의 버리심은 하나님께서 벌 주시기로 작정하셨다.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게 무서운 말씀인지. 인생은 누구에게나 다 한 번뿐입니다. 인생을 두 번 사는 사람이 없기에 인생은 참으로 소중합니다. 그러기에 누구나 자신의 인생을 잘 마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